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드시는 혈압약, 고지혈증 약에만 의지하며 불안한 마음으로 잠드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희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죽어가던 혈관도 20년은 젊게 되돌릴 수 있는 놀라운 과일이 있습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서 35년간 약물 치료와 함께 이 방법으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건강을 되찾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이 과일 하나만 올려 보십시오. 지긋지긋한 혈관 질환의 고리 끊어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35년간 내과 전문의로 환자분들을 만나온 최건욱입니다. 어느덧 찌는 듯한 여름 더위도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부는 8월 중순이네요. 한 해의 절반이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 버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흐르는 세월 속에서 우리 몸은 잘 챙기고 계신지 식단 관리는 잘하고 계신지 문득 궁금해집니다. 혹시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머리가 핑 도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쉽게 기억하던 아들딸의 전화번호가 입안에서만 맴돌지는 않으신지요? 많은 분들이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무심코 넘기시지만 우리 몸속 혈관이 보내는 아주 절박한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약보다 더 무서운 혈관 속 기름때를 돈 한 푼 안 들이고 깨끗하게 씻어내는 과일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조금 부끄러운 고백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저 역시 혈관 때문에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람입니다. 제 명패를 걸고 35년간 환자들의 건강만 들여다봤지 정작 제 몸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살피지 못했습니다. 밤낮 없이 이어지는 진료와 연구, 퇴근 후 동료들과 마시는 술 한 잔이 고된 하루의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저는 의사니까 괜찮다는 그 오만한 생각이 제 몸을 조용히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환자분의 차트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눈앞에 글자들이 겹쳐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펜이 바닥에 툭 하고 떨어지는 소리조차 아득하게 들렸습니다. 옆에 있던 동료 박민준 원장이 깜짝 놀라 저를 부축했고 저는 그날 제 진료실 침대에 환자처럼 누워야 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제 혈관 나이가 실제 제 나이보다 20살이나 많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의사 가운을 입은 제 혈관 곳곳이 기름때로 꽉 막혀 당장 내일 쓰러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시한폭탄 같은 상태였던 겁니다. 최고의 의사들을 찾아다니고 가장 좋다는 약을 몇 달이나 먹어도 혈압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고 머리는 여전히 안개가 낀 것처럼 무거웠습니다.
의사로서의 자존심도 삶의 의욕도 모두 바닥을 치던 그 절망의 끝에서 저는 오히려 가장 기본적인 것을 떠올렸습니다. 어릴 적 아버님께서 입버릇처럼 말씀하시던 음식이 곧 약이고 약이 곧 음식이라는 그 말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약 봉투를 잠시 서랍에 넣어두고 의학 논문과 서적들을 먼지 쌓인 창고에서 다시 꺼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약이 아닌 우리 땅에서 자란 음식으로 혈관을 살리는 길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 인생을 그리고 수많은 제 환자들의 인생을 바꾼 기적 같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시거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혜건강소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 건강에 투자하는 가장 쉬운 첫걸음입니다. 매주 제가 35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검증한 건강 비밀을 독점 공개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혈관 건강을 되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혈관은 지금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이제부터 이 과일을 제대로 먹어 독이 아닌 약이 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의 기름때를 벗겨내는 청소부 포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에 좋다고 하면 몸에 좋은 어떤 성분만 생각하시는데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혈관 벽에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달라붙은 기름 찌꺼기를 누가 나서서 긁어내고 씻어내 주느냐 하는 겁니다. 그 역할을 하는 우리 몸속의 특수 청소부가 바로 포도 껍질과 씨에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혈액을 맑게 하는 수준을 넘어 혈관을 막는 주범인 혈전, 즉 피떡이 생기는 것 자체를 막아주고 이미 탄력을 잃고 뻣뻣해진 혈관 벽을 다시 부드러운 고무호스처럼 말랑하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제 오랜 지인 중에 올해 72인 이강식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지금도 일주일에 서너 번은 기름진 삼겹살에 소주를 마셔야 하루에 시름이 풀린다며 웃는 아주 고집 세고 정 많은 친구죠. 하지만 언젠가부터 그 친구의 얼굴이 늘 붉게 상기되어 있고 조금만 빨리 걸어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모습을 보며 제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혈압은 위험할 정도로 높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금방이라도 혈관을 막아버릴 듯 아슬아슬했습니다. 제가 그 친구에게 다른 건 다 그대로 해도 좋으니 딱 한 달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포도를 껍질째 먹어보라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과일 몇 알 먹는다고 평생의 습관이 바뀌겠냐며 코웃음을 치더군요. 하지만 한 달 뒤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늘 붉었던 얼굴빛이 맑아지고 오후만 되면 소파에 드러눕기 바빴던 친구가 이제는 저녁 늦게까지도 기운이 난다며 신기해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제 술 생각이 예전만큼 나지 않고 오히려 다음날 아침에 산책길이 기다려진다며 어린아이처럼 웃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방법이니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15알에서 20알 정도를 껍질째 그리고 씨까지 오독오독 씹어 드시는 겁니다. 농약 걱정이 되시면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푼 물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헹궈 주시면 괜찮습니다. 알맹이의 달콤함과 껍질의 떫은 맛, 씨앗의 고소함이 입안에서 어우러지는데 바로 그 떫고 고소한 맛이 우리 혈관을 살리는 진짜 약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이 갑자기 오를 수 있으니 반드시 식후 30분 뒤에 10알 이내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몸에 좋은 달콤한 알맹이만 드시고 진짜 보물이었던 껍질과 씨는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지 않으셨는지요? 두 번째, 딱딱한 혈관에 활력을 불어넣는 발전소 석류입니다. 포도가 우리 혈관이라는 집안의 묵은 때를 벗겨내는 대청소 역할을 한다면 석류는 그 깨끗해진 집에 전기를 불어넣고 생기를 돌게 하는 자가 발전소 역할을 합니다. 특히 석류 씨앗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푸니칼라진과 각종 폴리페놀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산화질소는 좁아지고 경직된 혈관을 아주 자연스럽게 확장시켜 혈액이 온몸 구석구석 손끝 발끝까지 힘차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니 차갑던 손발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며 자연히 남자의 활력도 샘솟듯 되찾게 되는 겁니다. 평생을 꼿꼿하게 교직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퇴직하신 68세 박영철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평생의 자부심이었던 일을 그만두신 후 삶의 의욕을 잃고 무기력증에 시달리셨습니다. 퇴직 후에는 소파와 한 몸이 되어 TV만 보시는 모습에 자제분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혈압도 높고 늘 기운이 없어 보였죠. 저는 그분께 다른 처방 없이 저녁마다 석류 반개를 루비 같은 알알이 그 안에 든 씨앗까지 보석을 다루듯 귀하게 꼭꼭 씹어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두 달 뒤 그 선생님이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데 어깨부터 꼿꼿하게 펴져 있고 얼굴에 온화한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이 번쩍 떠지고 예전처럼 동네 뒷산을 오를 기운이 생겼다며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요즘은 먼지 쌓인 붓을 다시 꺼내 서예를 시작하시고 주말마다 손주들을 데리고 박물관에 가신다고 합니다. 석류 역시 즙으로 된 제품보다는 생과일 그대로 씨앗까지 전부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공 과정에서 열이 가해지면 가장 중요한 비타민과 폴리페놀 성분들이 대부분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씨앗에 들어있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혈관을 부드럽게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니 절대 뱉어내시면 안 됩니다. 다만 석류도 당분이 적지 않으니 하루 반 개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혹시 즙으로 된 제품이 편하다고 가장 중요한 씨앗의 효능을 절반도 누리지 못하고 계시진 않으셨습니까? 세 번째, 매일 먹는 기름이 혈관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꼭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많은 분들이 혈관에 좋다는 나물 반찬을 드시면서 오히려 혈관에 독이 되는 기름으로 무쳐 드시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히 쓰는 참기름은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 아주 높은 온도에서 깨를 볶는 과정에서 우리 몸의 세포와 혈관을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 덩어리로 변하게 됩니다. 반면에 열을 가하지 않고 낮은 온도에서 압착해 짜낸 생들기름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우리 몸속의 염증이라는 불을 꺼주는 소방수이자 혈관을 막는 나쁜 지방을 녹여내는 최고의 약이 됩니다. 얼마 전 저희 병원에 오셨던 75세 윤정희 어머님 한 분은 남편분 건강을 위해 매일같이 채소와 나물 반찬을 상에 올리셨습니다. 그런데도 남편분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왜 계속 높게 나오는지 모르겠다며 하소연하셨습니다. 식단을 꼼꼼히 살펴보니 모든 나물을 고소한 참기름으로 무치고 계셨습니다. 남편분 혈관에 좋으라고 매일 정성껏 무치신 그 나물이 사실은 그 효과를 반감시키고 있었다는 사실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제가 딱 한 가지만 참기름을 생들기름으로 바꿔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석 달 뒤 다른 것은 아무것도 바꾸지 않았는데도 남편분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생들기름은 절대 끓이거나 볶는 요리에 쓰시면 안 됩니다. 그 좋은 성분들이 전부 파괴됩니다. 간장과 1대1로 섞어 생들기름장을 만들어 두부나 채소를 찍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은 빛과 열, 공기에 아주 약해 쉽게 산패됩니다. 산패된 기름은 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갈색 병에 담긴 것을 사서 뚜껑을 꼭 닫아 냉장 보관하시고 큰 병보다는 작은 병으로 사서 한두 달 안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주방 선반에는 약이 되는 기름이 놓여 있나요? 아니면 독이 될 수도 있는 기름이 놓여 있나요? 네 번째, 이것은 오늘 구독자분들께만 처음 공개하는 제 35년의 비밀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포도, 석류, 생들기름도 각각이 훌륭한 약초와 같지만 이 세 가지를 함께 제대로 활용했을 때 그 효과가 2배, 3배, 아니 그 이상으로 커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수많은 책과 논문을 뒤지고 또 제 몸에 직접 실험하며 알아낸 가장 효과적인 황금 비율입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아침에 포도가 우리 혈관이라는 집안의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시키고 밤새 쌓인 묵은 쓰레기를 버리는 대청소라면 낮 동안의 생들기름은 그 집안을 좋은 영양으로 채우고 윤을 내는 일이고, 저녁의 석류는 하루 종일 고생한 집의 기둥과 벽을 보수하고 강화시켜 내일을 튼튼하게 준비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혈관 나이 20살이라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고 다시 건강을 되찾은 비결도 바로 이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몸의 변화를 거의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주일이 지나자 아침에 눈을 뜰 때 머리를 짓누르던 돌덩이 하나가 사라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예전 같으면 엘리베이터를 탔을 아파트 3층까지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도 숨이 덜 찼고 저녁 늦은 진료를 볼 때까지도 정신이 또렷했습니다. 이것은 단기간의 식이요법이 아니라 내 몸을 근본부터 바꾸는 생활 그 자체입니다. 아침 공복에는 포도를, 점심과 저녁 식사 때는 생들기름장을 곁들인 채소를, 그리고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는 석류 반 개를 드십시오. 딱 한 달만 속는 셈 치고 실천해 보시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그 상쾌함과 가벼움이 제 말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해 줄 겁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저는 제 35년 의사 인생의 경험을 모두 담아 혈관 건강을 되찾는 네 가지의 핵심적인 비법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청소였습니다. 포도의 껍질과 씨에 담긴 강력한 성분으로 우리 혈관 벽에 수십 년간 쌓여온 기름 찌꺼기를 깨끗하게 닦아내 혈관이 다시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활력이었습니다. 석류의 붉은 보석 같은 알과 씨앗으로 딱딱하게 굳어버린 혈관에 탄력을 불어넣고 혈액이 우리 몸 구석구석까지 힘차게 흐르도록 생명의 전기를 공급하는 것이었죠. 세 번째는 선택이었습니다. 매일 무심코 사용하던 기름이 내 몸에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고소한 참기름 대신 생명을 살리는 생들기름을 선택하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조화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따로따로가 아닌 아침, 점심, 저녁의 흐름에 맞춰 함께 실천함으로써 그 효과를 2배, 3배로 키워내는 저만의 비밀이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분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에이, 과일 몇 개랑 기름 좀 바꾼다고 평생 가지고 살아온 내 고혈압, 고지혈증이 뭐가 달라지겠어. 우리 아버님도 할아버님도 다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셨는데 이건 그냥 우리 집안 내력이야 하고 체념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꼭 이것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 몸은 결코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마치 한 방울씩 떨어지는 낙수가 결국 바위를 뚫는 것처럼 잘못된 숟가락질 한 번, 무심코 넘긴 어지러움 한 번, 스트레스를 핑계로 마셨던 술 한 잔이 매일같이 쌓이고 쌓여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병이라는 거대한 홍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얼마나 희망적입니까? 오늘부터 시작하는 올바른 습관 하나, 예를 들어 포도 하나를 껍질째 먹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매일 쌓이면 무너진 건강의 기둥을 다시 세우고 10년, 20년 뒤에 내 모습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팔순의 어르신도 평생을 혈압약에 의지하며 살았지만 이 방법을 실천하시고 3개월 뒤에는 지팡이 없이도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었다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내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이야기가 비단 여러분 한 분의 건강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께 꼭 한번 공유해 주십시오. 젊은 시절 나라와 가정을 위해 함께 땀 흘렸던 동지들, 학창 시절의 추억을 나누는 친구들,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봐 온 이웃들과 함께 이 영상을 나누어 주십시오. 특히 경로당이나 성당, 교회, 동창회 같은 모임에 가실 때 다 함께 모여서 한 번쯤 봐주시면 많은 분들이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서로의 건강을 지켜주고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떳떳하고 당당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세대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까지 영상을 인내심을 갖고 지켜보신 분이라면 이미 마음속에 변화의 뜨거운 불씨가 생기신 분들입니다.
그 귀한 불씨를 꺼뜨리지 마시고 활활 타오르는 건강의 불꽃으로 키워 보십시오. 그 시작이 바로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겁니다. 무심코 지나가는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방법보다 더 근본적인 건강의 비밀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따뜻한 관심과 격려가 저에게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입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계속 좋은 이야기 들려주십시오 하는 응원의 목소리로 들립니다. 그 목소리가 제가 지치지 않고 35년의 건강 비법을 꾸준히 연구하고 더 많은 분들께 정확히 전달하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됩니다. 건강한 100세, 당당한 인생을 우리 함께 열어갑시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평생 혈관 주치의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그 건강하고 당당한 100세를 향한 위대한 첫 발걸음은 오늘 저녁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식탁 위에 올릴 작지만 단단한 포도 한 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믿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빛나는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